께서 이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주님께서 주시는 좋은 일이 우리의 삶 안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주님께서 좋은 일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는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자 하시는 정말 진정한 제자가 누구인지, 또 우리는 어떻게 그분의 진정한 제자가 될 수 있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예수님의 마음을 조금 더 가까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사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 말씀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어떠한 분인지 정말 자신의 정체성을 정말 확실하게 드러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시편 백십 편 일 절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다윗이 메시아를 주라고 불렀는데 왜 다윗이 메시아를 주라고 불렀는지를 말씀해 주고자 하십니다. 그러니까 다윗처럼 정말 위대한 왕이 이 메시아를 주님이라고 부른다라는 것은 그 다윗의 후손에서 날 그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는 그저 단순한 인간의 후손이 아니라 정말 연, 영적인 권위를 가지신 분으로 이 땅 가운데 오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그저 단순한 교사나 훌륭한 지도자로만 여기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을 내 주라고 고백하는 것은 정말 자신의 삶의 주인이 예수님인 것을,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릅니다. 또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주여라고 부르짖으며 기도를 시작할 때가 많습니다. 주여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 내 삶의 주인, 주님이시다라는 것을 인정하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진정한 제자라는 것은 우리의 입술로만 주님, 주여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선택과 결정의 순간 가운데에서 예수님, 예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주님의 뜻이 우리의 삶의 최우선순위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에 그 어떠한 것도 우리의 최우선순위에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온전한 주인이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메시아를 내 주라고 불렀듯이 우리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에 정말 절대적인 권위를 가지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며 살아가는 그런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 매일의 결정과 선택의 순간 가운데에서 이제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가 아니라 예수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인도해 주십시오 라는 그 믿음의 고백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계획, 우리가 가지고 있는 꿈, 우리가 사람들과 맺고 있는 수많은 관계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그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에서, 우리의 가정 안에서, 우리의 사업장에서, 그 모든 영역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 예수님이 주님 되심을, 예수님이 주인 되심을 우리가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정말 진정한 제자의 시작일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주의하라, 경계하라 라고 아주 정말 강력한 명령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십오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인데, 예수님께서는 정말 단순하게 주의를 주는 것을 넘어서서 이제는 서기관의 그 삶의 방식으로부터 정말 적극적으로 자신을 지켜나아가라 라고 명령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서기관의 문제는 무엇이었을까요? 사십육 절부터 사십 절의 말씀에 보면 서기관을 삼가라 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이 서기관들의 그 종교적인 지위와 자신들의 활동을 정말 예수님과의 관계 가운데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고 자신을 과시하거나 자신의 이익을 위하여서 도구로 삼는 그 모습을 지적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이 모습 자체가 종교적인 그 지위를 과시하고자 하는 그 욕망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더 나아가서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 시장에서 자기의 권위로 인하여서 자신 앞에 엎드려지는 그 사람들을 바라보는 그 눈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회당에서 높은 자리고 그리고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그 위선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더더욱이 더 심각한 모습은 무엇이었냐면 사십칠 절의 말씀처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고 외식으로 길게 기도한다라고 예수님께서 그들의 행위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과부의 집을 삼키는 그 행위는 자신들의 그 종교적인 그 권위를 이용해서 그때 당시에 사회적인 약자인 과부들의 그 삶의 모습들 가운데에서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을 착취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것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긴 기도가 경건함을 보여주는 것처럼 이 서기관들은 그렇게 살아갔던 것입니다. 이 사람들의 그 위선적인 모습들을 너무나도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적하고 계신 것은, 예수님께서 삼가라고 하시는 그 모습들은 외적인 종교적인 그 행위 그것이 아니라 내적인 그 마음을 더욱더 중요함, 중요시하며 살아가야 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그 외적인 모습과 내적인 마음의 일치를 이루면서 살아갈 것을 예수님께서 오늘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진정한 제자의 모습은 그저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신앙의 모습이 아닌 하나님만을 향한 그 순수한 마음의 신앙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신앙생활을 우리가 스스로 점검하며 살아갈 때마다 내 마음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인지, 그리고 내가 예수님을 따르는 그 동기가 무엇인지를 날마다 스스로 점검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종교적인 행위나 사람들의 인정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진실함을 가지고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보신다라고 말입니다. 진정한 제자는 보이지 않는 중에서도 성실하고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최선을 다하며 예수님만을 주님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그들의 기도와 그들의 섬김과 그들의 헌신은 온전히 하나님을 향한, 예수님만을 향한 순수한 사랑에서부터 비롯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습이 어떻게 드러나고 있느냐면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사 절의 말씀 가운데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시선은 이제 성전에 있는 그 헌금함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에서 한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시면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에 보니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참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라는 것은 앞서 이야기한 삼가라 라고 아주 강력하게 명령어로 말씀하시는 것과 비슷한 아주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한 여인의 헌금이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더 많다라고 선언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사 절의 말씀처럼 저들은 풍족한 중에 헌금을 넣었지만 이 한 여인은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드렸다라고 말입니다. 진정한 제자는 자신에게 있어서 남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필요한 것까지도 드릴 수 있는 그 상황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안전함과 또 그 미래를 모두 하나님께 맡기면서 나아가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는 그 신뢰의 모습과 또 예수님을 그 어느 누가 보지 않아도 온전한 마음으로 진실함으로 섬기며 헌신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는 모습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진정한 제자가 누구인지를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분적인 헌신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헌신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소유의 모든 것들을 다 드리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자신의 전부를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그 믿음, 그 신뢰함, 그 헌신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고 있습니까? 우리가 열심으로 살아가다가 우리의 남는 시간을 혹은 우리의 여유 있는 우리의 재물을 또 우리의 삶 가운데서 편한 순간 가운데 섬김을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정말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제자는 예수님을 진정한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내 삶의 모든 우선순위를 가장 먼저 주님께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나에게 주어져 있는 시간과 재능과 물질과 삶의 모든 계획들까지도 주님, 주님께서 책임져 주십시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삶의 자세인 것입니다. 가난한 한 여인처럼 진정한 제자는 하나님께 자신의 전부를 내어 맡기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단순한 물질적인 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미래, 우리의 안전, 우리의 명예, 우리의 꿈까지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제자는 내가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더 드릴 수 있을까를 고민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실 것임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기꺼이 우선순위를 먼저 올려드리는 삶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예수님을 향하여서 예수님을 진정한 주인으로 삼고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로 살아갈 것을 불러주고 계십니다. 서기관들처럼 종교적인 외형만을 갖춘 제자가 아니라 가난한 한 여인처럼 전심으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하나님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고 계십니다. 헌금을 드리는 그 금액의 크기가 아닙니다. 우리 마음의 헌신을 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찾으시는 진정한 제자, 그분을 정말 주님으로 인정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따르는 우리의 전부를 기꺼이 드리는 그 제자가 되기를 주님께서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그 제자의 길을 오늘도 기꺼이 걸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찾으시는 진정한 제자의 삶을 우리가 살기를 원합니다.
겉으로만 경건의 모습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겉모습을 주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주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자신의 모든 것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의 헌신을 원하시는 주님, 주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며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며 우리의 전부를 기꺼이 드릴 수 있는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재능과 우리의 재물과 우리의 삶의 모든 계획까지도, 앞으로 우리에게 펼쳐질 우리의 미래도 우리의 안전도 우리의 명예도 우리의 꿈까지도 다 하나님께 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가난한 한 여인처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진정한 제자의 삶을 오늘도 날마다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우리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가정을 올바로 세우며 우리 교회와 가정과 사회가 더욱더 잘 연결되어질 수 있는 그 역할을 우리 교회가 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예배와 교육과 훈련과 선교와 봉사가 균형 있게 골고루 잘 발달되어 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우리 교구와 각 구역들이 더욱더 주님의 놀라운 은혜 안에서 활성화되어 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서 목회자들과 영적인 구역 지도자들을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구역을 돌볼 수 있도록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주의 사랑과 은혜를 더욱더 부어 주시옵소서. 목회자들과 영적인 리더자들을 주님께서 세워주시옵시고 그 안에서 함께 기쁨으로 예배 공동체를 이루며 기도 공동체를 이루며 선교 공동체를 이루며 지세풍할 수 있는 다음 세대를 위한 믿음의 공동체를 세우며 나아갈 수 있는 예수 가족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법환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기적이 상식이 되어지는 그것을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각 재직부서와 위원회, 당회와 권사회와 남녀선교회, 또 안수집사회를 축복하여 주셔서 각자가 맡은 사역들을 정말 힘있게 해 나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옵시고 그 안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채워 주시옵소서. 같은 마음, 같은 뜻을 가지고 가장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며 이 지역사회를 섬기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법환교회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법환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에 나가며 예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할 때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가장 좋은 일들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기쁨으로 행복함으로 믿음 생활에 나갈 수 있는 모든 예배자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 더욱더 감사할 기도의 제목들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 안에 감사할 기도 제목들을 더욱더 찾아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삶의 현장 가운데로 나아갑니다. 일상의 예배자로, 일상의 선교사로 우리를 파송하여 주시니 그 자리에서 날마다 주여라고 외칠 때마다 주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가장 우선순위에 주님을 앞세우며 우리의 삶의 모든 선택의 순간 가운데에서 주님, 주님만을 따르길 원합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소망할 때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